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만든 나의 맛집 등록 화면을 실행해서 맛집 정보를 입력, 그리고 저장해보고 앞 시간에 구현한 여러가지 기능들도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입력한 맛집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맛집 정보라는 데이터를 저장할 테이블을 데이터베이스에 만들어줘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할 데이터의 구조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베이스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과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SQL이라는 프로그램 언어를 능숙하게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전문가들만이 가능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메이커 저작 솔루션은 앞서 디자인한 화면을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분석해서 지정한 데이터베이스 내부에 필요한 테이블들을 자동으로 설계해 주어서 전문적인 지식이나 경험이 없는 사람도 DB 테이블을 쉽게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럼 DB 테이블이 어떻게 자동으로 설계되고 또 쉽게 만들어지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스마트메이커 저작 솔루션을 실행하고 저작 솔루션 상단의 환경 메뉴에 운영 환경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기본 실행 경로에 오늘은 뭐 먹지 폴더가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다르다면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오늘은 뭐 먹지 폴더를 기본 실행 경로로 지정합니다. 우선 저작 솔루션 상단 파일 메뉴에 모델 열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기본 실행 경로로 설정한 오늘은 뭐 먹지 폴더에서 이전 시간에 만들어 저장해둔 나의 맛집 등록 QPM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제 실제 사용자가 화면에 입력한 맛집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할 테이블을 데이터베이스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스마트메이커가 설치될 때 여러분의 컴퓨터에 자동으로 설치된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작 솔루션 상단의 파일 메뉴에서 서버 접속을 선택합니다. 로그인 형태의 접속창이 뜨면 아이디는 기본값인 SA 그대로 두고 비밀번호는 초기값인 1을 입력한 후 접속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로그인합니다. 비밀번호는 추후에 사용자가 변경 가능합니다. DB에 접속이 되면 우측 하단 서버 접속 아이콘이 초록색으로 변경됩니다. 메뉴를 선택하지 않고 이 아이콘을 클릭하여 접속과 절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나의 맛집 등록 모듈에서 입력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할 DB 테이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기 전에 현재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임의로 상호명 옆에 입력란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데이터 속성창을 선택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신 바와 같이 테이블명과 필드명이 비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상태를 파악했으니 화면에 아무 곳이나 클릭하여 창을 닫아줍니다. 창을 닫은 후 저작 솔루션에서 F5키를 눌러주면 스마트메이커 빌더에 내장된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앞서 여러분들이 디자인했던 화면의 구성을 분석하여 테이블 설계에 필요한 정보를 자동으로 추출하여 줍니다. 이번에는 F10키를 누른 후 자세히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앞서 화면을 분석하여 추출한 정보를 바탕으로 상단에는 데이터베이스의 설계도라고 할 수 있는 EID 설계도와 하단에는 테이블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 언어인 SQL문이 자동으로 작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것은 우리가 화면에서 입력받은 항목들이 모두 잘 구성되어 있는지, 항목들의 자릿수는 적당한지, 특히 앞 시간에 화면을 디자인할 때 주소 입력란의 최대 자릿수를 변경해 줬는데 그 길이에 따른 자릿수도 올바르게 적용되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가격 입력란의 자료 형태가 정수형으로 잘 설정되었는지도 확인합니다. 모든 내용을 확인한 후 적용 버튼을 클릭해주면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이 자동으로 만들어졌다는 메시지 창이 표시됩니다. 이를 확인한 후에 메시지 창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닫습니다. 이어서 프로그램 화면 하단의 저장 기능 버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실행 질의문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았는데도 사용자가 저장 버튼을 누를 때 데이터베이스에 입력된 자료를 저장하기 위해 구현해줘야 하는 SQL 프로그램 문장이 자동으로 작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단축키만 누르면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테이블을 설계해서 만들어주고 SQL 프로그래밍 언어를 전혀 몰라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 삭제, 조회 등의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처리해줍니다.
하지만 실무 현장에서 앱 개발 프로젝트는 지금처럼 학습 목적으로 구현해보는 것 같이 한 화면에 하나의 DB 테이블로 간단하게 구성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실제 앱을 구성하는 화면만 수십 개에서 수백 개에 이르는 경우가 많고, 이에 동반되는 DB 테이블의 숫자도 수백 개에서 수천 개에 이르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 솔루션을 활용하면 불과 몇 초 이내에 모든 DB 테이블을 생성하고 데이터 입출력 처리에 필요한 SQL 프로그램까지 완전히 자동으로 구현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구현된 다수의 앱 프로그램 화면의 특정 항목들을 삭제하거나 신규로 추가하는 경우에도 아주 짧은 순간에 그 모든 변화를 감지하여 해당한 DB 테이블은 물론 모든 SQL 프로그램까지 추적하여 완벽하게 수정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그래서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전문 개발자 가운데 단 한 번이라도 이런 신기술을 체험해 보신 분들은 스마트메이커의 노코드 신기술 애호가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실행 모드 전환 아이콘을 클릭하여 실제로 이 앱 프로그램을 실행해 봅시다. 그럼 등록번호가 1번으로 표시되고 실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첫 번째 화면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입력란에 적당한 예제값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호명, 전화번호, 주소, 메뉴, 가격 등을 입력해 줍니다. 등록일자 입력란에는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데이트 피커가 나타나고 해당 날짜를 선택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날짜를 입력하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날짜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식 사진을 입력할 수 있는 이미지 입력란은 해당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파일을 열어 PC에서도 사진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필요 이상으로 너무 큰 용량의 이미지를 입력하면 저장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처리 속도가 느려지며 간혹 오류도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이 앱을 설치하여 사용할 때는 카메라 기능을 사용하여 촬영한 사진을 직접 입력하거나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던 사진을 선택하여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입력이 끝나면 저장 버튼을 눌러서 화면에 입력한 맛집 정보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저장되면 두 번째 맛집 정보를 입력할 수 있도록 등록번호가 2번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앞장 버튼을 클릭하면 조금 전에 입력하고 저장한 맛집 정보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아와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줄의 코딩 작업 없이 순수하게 그래픽 도구만 사용해서 화면을 디자인하는 과정과 인공지능 저작 엔진이 데이터베이스 관련 부분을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과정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앱 프로그램의 UI 화면 디자인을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전에 준비한 배경 그림으로 디자인을 바꾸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뭐 먹지의 이미지 리소스들은 스마트메이커 카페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화면의 빈 영역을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하여 프로그램 속성창을 열고 배경 그림의 찾아보기를 클릭합니다. 오늘은 뭐먹지 폴더의 하위 폴더인 Images 폴더에서 등록 배경 PNG 파일을 선택하고 열어줍니다. 그리고 그림 표시를 크기 맞춤으로 변경하고 창을 닫아줍니다. 화면이 실행될 때 제목인 나의 맛집 등록이 쓰여진 사각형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 나의 맛집 등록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창을 열고 화면 감춤 체크박스를 체크해줍니다. 이제 기능 버튼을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장 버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창을 열어줍니다. 기본 그림의 찾아보기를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Images 폴더에서 앞장 PNG 파일을 선택해 열어줍니다. 그리고 닫은 후에 앞장이란 텍스트를 삭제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저장은 저장 PNG, 삭제는 삭제 PNG, 뒷장은 뒷장 PNG 파일을 각각 설정합니다.
지금까지 이미지 파일을 이용하여 화면 디자인을 개선하는 간단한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날 모든 상품은 기능이나 품질 못지않게 디자인과 포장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앱 프로그램을 제작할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노코드 기술을 표방한 대부분의 제품은 구현할 기능이나 디자인 측면에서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스마트메이커 솔루션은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전통적인 프로그램 언어인 C, 자바, 자바스크립트처럼 프로그램의 기능이나 UI, UX는 물론 디자인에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따라서 제작된 앱 제품의 디자인과 상품성은 이 솔루션의 기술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그 앱을 제작하는 사람의 노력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앱을 완성시키는 작업이 끝났으니 화면 왼쪽에 있는 모델 저장 아이콘을 클릭해서 수정된 앱 프로그램의 화면을 저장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입력을 통해 DB 테이블에 저장한 데이터들을 조회하는 앱 프로그램 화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조회 기능을 효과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예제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나의 맛집 등록 앱을 이용하여 3개 이상의 데이터를 입력해 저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